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선거에 대한 불신이 현장에 나가보면 정말 위험한 수. 예.
계엄하고 나서 탄핵되고 나서부터 윤 대통령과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 또는 국민의힘에서 자꾸 선거가 뭔가 의심스럽다고 부추기니까 여론이 나빠진 거예요. 저는 그걸 책임감을 느끼셔야 됩니다. 이거는 반체제적인 거예요. 반체제적인 거예요. 민주주의에서 선거가 신뢰를 못 받으면요, 나머지 다 부정당합니다. 민주주의에서 선거가 신뢰를 못 받으면요, 나머지 다 부정당합니다.
과거에 그런 게 없었는데 지금 이런 현상이 생긴 이유가 저희에게 있던 뭐 어디에 있던지 간에 어쨌든 현상이 좀 그렇게 됐으니까 그렇다고 우리 정치권이 손 놓고 있을 수는 없다는 거죠. 어떻게 그냥 두면 되겠습니까?
그런 말씀 안 하면 되죠.
어떻게 그냥 두면 되겠습니까?
그런 말씀 안 하면 되죠.
국정원 직원이 해커로서 해킹을 시도하자 얼마든지 데이터 조작이 가능하였고 방화벽도 사실상 없는 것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20년과 2024년 총선에서 총체적인 부정선거로 의석수를 도둑질한 부정선거 세력들에 의해서 저질러졌습니다.
자기 진영의 표를 위해서 목숨 걸고 뛰었던 사람들이 와서 보고 있다고요. 그런데 무슨 장고대 같은 얘기를 해요.